예. 아니, 우리 형님도 나와야 돼. 예? 형님도 나와. 가운데 친구.
다 나가는 거 한꺼번에?
그럼 앞에 특자를 빼야 돼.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주 앞에 조하려 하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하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할렐루야. 네, 아유 좋습니다. 두 분이 아주 막 막상막하 네, 귀한 태양들 두 분이 나오셔서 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추수감사절 또 이렇게 같이 네, 이렇게 함께 하셔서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우리 엄장로님 수고해 주시고 많은 것으로 이렇게 아침에 수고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함께 우리가 어, 성찬을 떼고 또 어, 과일도 고기도 이렇게 준비해서 오늘은 여기에서 그냥 구워서 드실 거예요. 네, 구워서 드실 거예요. 고기 구워서 드실 거니까 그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음식들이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랑하는 성전을 지키게 해주시고 각양 은사대로 사랑하는 주의 종 동역자들을 생활 가운데 믿음 가운데 이리 기억하여 주시고 사랑하여 주셨다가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함께 나와서 예배드리게 해주시고 귀한 헌금으로 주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수석장로 엄장로님과 또 우리 홍 목사님과 황 목사님과 우리 유 목사님과 부족한 종에게 사랑하는 주의 종들에게 우리 백집사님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셔서 귀한 헌물 주 앞에 바치게 해주시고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주님 참 감사합니다. 생업이 복받게 하시고 심장에서 발원한 피가 머리 위에 발끝까지 대동맥 대정맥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모세 혈관까지 피가 팽팽 잘 돌아서 살아가는 데 어려움 없도록 건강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헌금 드린 손길 위에 만배로 갚아주시고 우로부터 내리는 신령한 은혜와 땅의 기름진 소산으로 범사에 충만케 하소서. 환난 많고 풍파 많은 이 세상 가운데 든든히 또 한 번 추후 이천이십육 년도 살아갈 수 있도록 벅찬 은혜와 감격과 사랑 속에서 충만할 줄 믿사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 감화 감동 역사 내주 생활 속에 항상 충만하심이 범사에 감사하며 승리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믿음의 교회 모든 교우들 위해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게 이제 여기서 어디 가세요?
화장실.
아,
풍성한 주의 사랑을 느끼게 예배를 필요한 후에 사랑하는 장로님 손길을 통해서 귀한 또 고기도 공개받게 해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윤여재 목사님 통해서 또 잡채도 또 귀한 쌀밥도 제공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귀한 음식 먹고 더욱 주 안에서 충성하신 봉사는 능력의 종들 일꾼들 다 될 줄 믿사옵고 만배로 갚아주시고 복내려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박수. 감사히 먹겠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마음이 이게 대체 이렇게 큰 감이 다 있나 그래?
아니 그 이 맛있는 떡을 이 그 거기서 훔쳐 먹어.
하나씩 먹어.
이거 보는 거를 내가 볼까요? 예, 그 집사님 보셔도 돼요.
이야.
예, 그것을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다 놓고.
아이고, 그렇다니까.
아니, 그냥 여기서 놔.
식기, 식기도 오래, 오래
여기서 잘라야 돼요. 잘라서.
여기서 잘라서 그냥 먹어.
해가지고는 재미 못 봤다니까.
여기서 잘라서 줄게요.
그래. 아, 봉사 잘한다. 봉사 잘해.
칼로.
아까 차, 차, 오후에 그저 화음이 잘 맞으니까 황 목사님이랑 우리 유 목사님 한 번 또 한 곡을 더 해야 하는 것으로 앵콜을 못 했으니까 어, 다, 다른 자유곡, 자유곡 성도의 그거 말고 딴 것도 있으니까 아버지의 성경, 어머니의 성경책 그거 뭐 있니?
그치? 아니, 어떻게 한번 저기 연습 안 했는데.
난 그, 난 거기에 완전히 그냥 그 뭐냐 감동 먹었으니까. 김 목사님 밖으로 좀 이리 가져와, 이리 와. 김 목사님 바꿔.
좀 틀었어요.
그렇게 이렇게 살살살살 흔들어.
좋으신 것 같아서.
네.
중, 중.
김 목사 이리 와.
열이 나서요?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네.
음, 딱인데.
진짜 그거 어디 갔지? 치킨타월, 치킨타월 누가
어, 여기 있어요, 여기. 아, 이렇게 맛있. 엄모씨랑 윤모씨인 것으로 장금이가.
어, 장금이가 어디가 있어?
어허, 요 장금이 저기 있잖아, 저기. 엄장금이, 윤장금이라고 들어봤나 몰라. 아, 아 고기 좀 얼른 얼른 먹고
자,
이거 접시.
아, 여기 있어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이걸 안 되고 저걸로 해야 돼.
고기 접시.
됐어요, 목사님.
행복하네. 고기가 아주 부드러워.
자.
백두산에.